자, 계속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에 있는 미서기 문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레이어가 창호인가 다시 한번 확인한 후 Windows Builder를 실행합니다. 거실에 있는 문의 경우는 네 개의 문틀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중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새시의 값을 사로 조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다음은 폭을 측정해서 입력을 하고 다음은 높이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다음은 자, 이 문의 경우도 이중문 구조이고 안쪽은 목재, 바깥쪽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값은 어, 알루미늄 값이기 때문에 이걸 먼저 하고 다음 목재문으로 바꿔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높이와 폭만 변경한 상태에서 나머지 값들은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자, 레이어가 창호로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한 다음 자, Create Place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먼저 만들어 줍니다. 자, 다음 다시 한번 자, Windows Builder를 실행하고 length와 height 값은 그대로 놓고 자, 프레임과 새시에 있는 폭과 깊이 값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레임의 width 값을 오십으로 변경을 하고 다음 프레임의 depth 값을 백오십으로 변경을 합니다. 다음 새시의 width 값은 백으로, 그리고 어, 새시의 depth 값을 사십으로 변경한 후에 다시 한번 Create and Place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지금 만들어진 미서기 문의 앞쪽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다음 자, 벽체를 잠깐 감추고 계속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 두 개의 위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스냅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 스냅을 잡기 위해서 화면을 다음과 같이 바꾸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치가 잘 안 바뀌니까 즉 스냅이 제대로 잡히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아까와 동일하게 복사라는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하고 원래 있던 형태를 이렇게 삭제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창호를 만들었으니 이제 재질을 변경하고 다음 그룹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쪽에 있는 알루미늄 문틀에 재질을 먼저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제 목재문의 재질을 한번 다시 변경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미설기 문의 재질까지 변경한 후에 이제 그룹을 변경해 주면 됩니다. 자, 먼저 현재 레이어가 창호인 거 확인한 상태에서 자, 두 개의 창호를 선택하고 그룹을 분해한 다음 다시 한번 선택해서 새 그룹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제 벽체 레이어를 보이게 하고 위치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창과 동일한 상태로 wireframe 상태로 바꾼 다음 화면을 아이소에서 top으로 그리고 카메라는 투상으로 바꾸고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미서기 창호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여닫이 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면에서 보면 여닫이 문은 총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실내의 문의 경우에 모양은 동일하고 폭만 조금 다르고, 다음 부엌에서 외부로 나가는 문과 현관에 있는 문의 모양이 다릅니다. 자, 어떤 모양인지 먼저 완성된 시도와 나머지 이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면도의 경우 이와 같이 현관문의 모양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위쪽은 고정창이고 아래쪽은 이렇게 유리가 되어 있는, 즉 문에 유리가 나눠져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결합되어 있고, 다음 뒤쪽에 있는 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면도를 보면 이와 같이 현관문과 유사한 것처럼 보이지만 문의 패널 부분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각각의 유리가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Modeling은 다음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동일한 유형의 여닫이 문은 하나를 만든 후 크기를 조절해서 위치를 하고, 뒤쪽에 있는 이 문의 경우는 도어 메이커를 이용해서, 즉, 자, 여기 있는 우리가 여섯 개 문 중에서 다섯 개는 우리가 설치한 루비 중에서 도어 메이커를 사용을 하고, 자, 앞에 있는 이 현관문의 경우는 도어 메이커, 도어 메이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즉 만들 수 있는 문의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작업했던 상단의 toolbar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인터넷상에 있는 문의 형태를 하나 불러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안쪽에 있는 이 문의 유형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자, 도어 메이커라는 루비의 경우는 상단에 toolbar, 즉 아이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도어 메이커라는 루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 상단의 메뉴로 가서 메뉴에서 익스텐션이라는 항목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에 도어 메이커라는 이렇게 항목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걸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Door Settings라는 대화 상자가 나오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 값들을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게 됩니다. 자, 문의 형태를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어, kicker라던가 또는 name plate 어, 이런 형태들은 아예 만들지 않고 기본적인 형태, 손잡이까지 정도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문의 형태가 구백에 이천백 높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먼저 자, door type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door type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만들 문의 형태는 싱글이라는 문의 형태입니다. 싱글은 말 그대로 하나의 문으로, 하나의 문으로 만들어져 있는, 하나의 어, 패널로 만들어져 있는 그 형태입니다. 그래서 싱글을 선택을 하고 다음 자, open width, open, 아, opening width, opening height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높이와 폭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opening width에 구백, opening height에 이천백을 입력을 합니다. 자, 다음 frame depth, frame width. 자, 이건 문에 있어서 어, 정면에서 봤을 때 문틀의 폭과 그리고 벽 쪽으로 들어가는 문틀의 깊이를 말합니다. 자, 이 크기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작업했던 형태와 비슷한 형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레임의 depth의 값을 이백오십으로 하고 프레임의 width 값은 사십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프레임의 profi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profile은 기본적인 프레임 외에 외부에 벽에 고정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 것이냐 만들지 않을 것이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어, 문에 있어서 세부적인 형태는 다른 강의 시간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프레임의 profile을 현재 상태에서 simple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다음, 자, lip thickness라는 것은 문의 두께를 말합니다. 즉, 여기서 lip는 가운데 움직이는 문을 말하는 거고, thickness는 그거의 두께입니다.
자, 여기에서 두께는 사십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leaf offset은 문의 위치를 어느 쪽으로 할 거냐, 즉 한쪽으로 치우치게 할 거냐, 아니면 가운데로 할 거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도면에서 보면 이렇게 문을 설치할 수 있는 홈이 패여져 있고 문을 한쪽에 이렇게 치우쳐서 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쪽에 치우치게 문을 다는 방식이 flush 방식이고, 문의 위치가 문틀의 가운데 있는 방식이 센터 방식입니다. 여기서는 자, flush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kicker 만들지 않고, 다음 name plate도 만들지 않고, 자, 핸들은 즉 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손잡이는 바깥쪽과 안쪽에 만들고, 그다음에 어, swing arc style이라는 것은 우리가 문을 만들다 보면 이와 같이 문의 동선을 선으로 만들 거냐 만들지 않을 거냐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평면도상에서는 이렇게 직접 그려주지만 쓰리디상에서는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swing arc style은 이렇게 만들지 않는 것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재질은 기본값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케이 하고 특정한 위치를 클릭하면 그 위치에 이와 같이 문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을 만들고 보면 약간의 우리가 작업할 때 문제점이 조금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편리한 점도 있긴 하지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에 도어가 있고 다음 leaf 영, 삼십, 육십, 구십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 문이 열려있는 상태를 나타낼 때, 자, 구십 도는 완전히 열려있는 상태고 육십 도, 삼십 도, 영 도 이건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임의로 만들어진 레이어를 이렇게 하나씩 감춰보면 어떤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손잡이와 그리고 이 문, 그리고 문틀. 참고로 아래쪽 하단에 문틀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필요 없는 레이어는 지우고 단순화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을 먼저 편집해서 창호 레이어까지 변환시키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상태에서 문이 열려있는 형태 구십, 육십, 삼십, 즉 삼십 도 열려있는 거, 육십 도 열려, 열려있는 거, 구십 도 열려있는 거, 이 세 개의 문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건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레이어를 선택하고 컨트롤이나 쉬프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 개의 레이어를 만든 다음에 자, 오른 클릭해서 delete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delete layer가 되면서 이 세 개의 물체는 어떻게 될 것이냐를 결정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지우면 됩니다. 그래서 delete the entity를 선택하고 오케이를 해주면 필요 없는 세 개가 삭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자, 창호는 창호라는 레이어를 만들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렇게 따로 레이어를 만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두 개의 레이어도 선택한 다음 이렇게 오른 클릭해서 delete를 시켜줍니다. 자, 여기에서는 delete the entity를 선택하면 안 되고 레이어는 지워지지만 여기에 있는 이런 세 개의 물체, 문틀, 문, 손잡이는 창호 레이어로 바뀌어라 이렇게 하는 assign another tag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오케이. 자, 그럼 현재 레이어는 사라지지만 창호 레이어가 현재이기 때문에 자, 보면 이렇게 레이어가 정확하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표준이 되는 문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현재 만든 문은 우리가 기본 옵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 강의 시간에 다루었던 문의 형태와 조금 다릅니다. 즉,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문이 들어갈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형태는 아니고 홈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나머지 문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재 문의 크기가 가로가 구백, 그리고 세로가 이천백인 가장 기본적인 여닫이 문의 크기입니다. 자, 안쪽에 보면 이렇게 문에 어떤 장식 같은 게 없는 가장 밋밋한 상태입니다. 자, 데이터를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개구부의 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창호가 들어갈 개구부의 폭이 구백. 자, 다음 여기도 구백. 여기는 칠백구십. 여기는 팔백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문을 이용해서 나머지 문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서 먼저 화면을 정면으로 이렇게 바꾸고, 자, 카메라도 투상인 거 확인한 다음 이렇게 면처리 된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이 문을 다음과 같이 세 개를 더 복사를 해줍니다. 자, 이 두 개의 문은 구백이고 그 다음 문은 팔백의 크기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했던 스트레치 기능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잡아주고 백만큼 이동을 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크기를 확인하겠습니다. 팔백, 다음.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뒤쪽에 있는 점들을 잘 보게 하려면 이와 같이 wireframe 상태에서 작업을 해도 됩니다. 다시 이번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이번에는 백십만큼 줄여주면 됩니다. 자, 다 됐으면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칠백구십. 자, 크기가 다 바뀌었으면 이제 순서대로 위치에 맞춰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화면을 perspective 상태로 변경을 하고 이제 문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넣고 나머지 여다지 문도 만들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조금 쉬었, 쉬었다가 계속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